자, 오늘의 시사그래픽 읽기 2월 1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로나부터 볼게요. 자, 2월 1일 자, 코로나 올 신규 확진자가 305명이었습니다. 서울 104명, 경기 89명, 그리고 해외 유입이 30명, 광주에서 30명 좀 많이 늘었네요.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총 환자가 78,508명, 격리 중 해제가 68,309명, 격리 중이 8,774명, 사망이 5명 늘어서 1,425명입니다. 그리고 다시 국내 발생과 해외 유입으로 나누면 국내 발생은 72,180명, 해외 유입은 6,328명입니다. 자, 코로나19 백신 아스트라제네카 심사 진행 상황은요. 지금 현재 접수와 예비 심사를 통과했고 심사와 실태조사 그리고 자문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게 단계가 검증자문단 그리고 중앙약사심의위원회 최종 점검위원회 나눠지는데 지금 1차예요. 1차. 지금 1차인데 1차 검증자문단에서 지금 판단이 나왔거든요. 표준 용량 이 내용을 보면은 표준 용량 2회 투여가 적절한가? 이건 적절하다. 1차, 2차 투여 간격이 4에서 16주가, 12주가 적절하냐? 적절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안정성 등의 기타를 이제 판단하는데 허용할 만한 수준이다. 하지만 신경계 관련 반응 이상에 대한 허가 후에 모니터링이 계속 필요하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스트라제네카가 예방 효과가 약 70%고 접종 횟수가 두 번이에요. 그런데 이제 문제가 이거죠. 65세 이상 고령자에 대한 투여가 적절하냐? 이게 문제가 지금 유럽 등지에서도 이 아스트라제네카는 65세 이상으로 맞지 마세요라고 지금 권고가 지금 내려왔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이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에서요. 고령자에 대한 투여를 배제할 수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임상 계획 이전에 만 18세 이상으로 설계를 됐어. 그리고 만 65세 이상 포함된 전체 대상자에서 예방 효과가 확인이 됐어. 또 백신 투여 후에 면역 반응이 성인과 유사하고 안정성 프로파일이 양호한 점을 종합적으로 고려해볼 때, 이건 고령자들에게도 투여할 만한데, 조금은 더 검토가 필요하다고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는요, 1억 351만 명입니다. 그래서 1억 명이 넘어가다 보니까 저도 이제 거의 1천만 명이 되지 않으면은 상당히 이제 계산하기 애매하더라고요. 단위가 커져버리니까요. 사망자는 224명이에요. 지금 미국이 2670 2676만 명, 그리고 인도가 1,075만 명. 인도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clears throat> 브라질이 920만 명, 러시아가 358만, 385만 명, 영국이 381만 명 수준이에요. 신규 확진자가 미국이 꽤 많이 줄었어요. 한 20만, 22만 명까지 치솟는데, 그래도 최근 이 통계에서는 10만 7,800명이 지금 신규로 확진됐고요. 브라질, 프랑스 수는 이제 2만 7천 명 수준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누적 사망자가 이제 미국이 45만 명 넘었습니다. 또 브라질 22만 명, 멕시코가 거의 16만 명 됐죠. 코로나19나 거리두기로 인한 소득분이며 임금 손실을 보면요. 2020년 3월 10일, 3월부터 10월까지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른 잠재적 임금 손실률을 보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마이너스 7.4%로 꽤 많이 격차가 크다는 걸 알 수 있고요. 근데 보면은 1분위, 2분위, 3분위, 4분위, 5분위 있잖아요. 근데 1분위 같은 경우는 아마 1분위가 가장 최하층일 거예요. 그래서 1분위가 마이너스 4.3, 2분위가 마이너스 2.9, 3분위가 2.2, 마이너스 2.2, 4분위가 마이너스 2.1, 5분위가 마이너스 2.6이에요. 자, 그 다음에 코로나19로 스트레스를 받느냐 하는 이제 한국리서치가 서울대 보건대학교 유영선수 교수님 의뢰로 1월 20일부터 25일까지 직업별로 전국 18세 이상 1,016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자, 자영업이 제일 많은데 어차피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자영업이 79.4%가 스트레스 받는다. 안 받으면 좀 이상하죠. 그래서 <clears throat> 최하층이 학생은 그렇게 이제 온라인 수업 빼놓고는 그렇게 큰 영향은 없어서 아마 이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64.2% 가장 낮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1월 수출 실적은요. 자, 수출은 작년에 비해서 11.4%가 늘었고, 수입은 작년에 비해서 3.1%가 늘었다고 이렇게 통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나왔고요. 산업통상자원부가 이게 통계를 낸 거죠. 그리고 21대 국회의원 농지 소유 현황을 보면요. 자, 경제정의실천연합이 1일 기자회견 열고 국회의원 300명 본인과 배우자의 농지 소유 실태를 발표했죠. 조사 결과 국회의원 300명 중에서 25.3%에 해당되는 76명이 농지를 소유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들이 가진 농지는 총 약 12만 968평. 그리고 총 가액이 134억. 정확하게는 133억 139만 원 규모입니다. 그래서 면적 상위가 국민의힘 한무경 의원이 가장 11.5헥타르 3.3억 원. 그리고 면적으로는 국민의힘, 가액 수준으로는 국민의힘 강기윤 의원이 자 15.800억, 15.08억 원, 15억 800만 원, 그거 하겠네요. 그리고 당직 영동 고속도로에서 승용차 전복사고 나가지고요. 오메야. 자, 1월 1일 오전 8시 28분쯤 대전 유성구와 세종 근남면 경계인 당직 영동 고속도로 당진방향 남세종 나들목 당진기점 85km 지점에서 스타렉트 승합차 한 대가 넘어지면서 뒤집혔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고 차량에 타고 있던 7명이 숨졌다 합니다. 안타깝네요. 그리고 매매가격 지수 변동률 추이. 이거는 읽어드릴게요. 1일 한국부동산원 조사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의 주택총합, 아파트 단독 연립주택 포함해가지고 매매 가격은 전월보다 0.40% 상승했다라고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도 지금 계속 진행형이죠. 자, 미얀마 민주화에서 군부 쿠데타까지 재발인데요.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1947년 7월에 독립영웅 아웅산 장군이 암살했습니다. 즉 아웅산 수치의 아버지 되는 분이죠. 그리고 1948년 1월에 영연방으로부터 독립을 했고, 그 다음에 1962년 3월에 네윈 육군 총사령관이 쿠데타로도 우누 총리를 축출한 다음에 정권을 장악했다. 1988년 3월에는 반정부 민주화 요구 시위로 양곤의 봄이 발생했고 아웅산 수치 여사가 시위 전면에 등장했죠. 그리고 그 영향으로 1988년 7월 네윈이 사임하고 1988년 9월에 소마웅 장군이 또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집권 버마 사회주의 계획단을 무너뜨리고 정권을 장악했다. 그리고 1989년 7월에는 민주주의 민족동맹 지도자인 아웅산 수치 여사와 티누 당 총재를 같은 연기했다. 그리고 1990년 5월에 NLD이 총선에서 전체 의석에서 82% 차지했지만 군부정권은 선거 결과 인정을 거부했고 1991년 10월에 수치 여사가 노벨평화상 수상자 선정했다. 2008년 2월에는 군정이 민주화 일정을 발표했고요. 그래서 2008년 5월에 신헌법 국민투표를 해서 2010년에 총선을 했죠. 그런데 그 선거에서 집권 통합 단결 발전당이 총선에 승리해가지고 일주일 후에 수치 여사가 연금이 해제됐어요. 그리고 2011년 3월에 테인 셰인 대통령이 취임해가지고 군정에서 명목상의 형식적인 민간정부의 권력을 이양했죠.
그리고 2012년 4월에 보궐선거에서 NDL이 45석 중에서 44석을 석권해서 수치 여사가 당선됐어요. 자, 그리고 2012년 11월에 버락 오바마 당시 미국 대통령이 방문했고, 2014년 4월에 EU 유럽연합이 미얀마에 대한 경제제재를 해제했어요. 2015년 10월에는 총선에서 NDL이 전체 의석의 59%를 확보했고요. 2016년 3월에 문민정부 1기가 출범해서 수치 여사가 국가고문 겸 외무장관을 취임했고 측근 틴 초가의 대통령이 취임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11월에 총선에서 NDL이 전체 의석의 59.6%를 확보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지난달 2021년 1월 26일 군부가 자, 총선 부정 의혹 조사를 요구하면서 쿠데타 가능성을 시사했고, 그래서 이제 이런 시사 가능성을 이 나와서 각국 대사관들도 서로 싸우지 말라 해가지고 이렇게 성명 나왔어요. 유엔과 현지 외교단의 자제 촉구, 현지 외교 사절단이 이렇게 각국 대사관들이 자제를 촉구했어요. 그리고 하지만 결국에는 <laughs> 2월 1일 군부 쿠데타가 다시 일어나서 수치 고문 등 정부 고위 인사 구금과 1년간의 비상사태가 선포됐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그 수치 여사 같은 경우는 이게 대통령이 되지 못한 이유가 뭐냐면, 외국에서 태어난 사람은 대통령이 못 된다 하는 그 헌법 조문을 트집 잡아가지고 수치 여사는 대통령이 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자, 북한 원전 건설 문건 논란 주요 일지를 보면요. 자, 2월 1일까지예요. 자, 11월 23일에 일부 언론이 2018년 1차 남북정상 직후에 산업통상자원부가 북한에 원전을 건설하는 방안을 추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 윤건영 의원이 남북정상 어느 순간에도 원전에 원자는 없었다. 그런데 이게 또 이제 올해 불거지기 시작했죠. 왜냐? 자, 2021년 11월 29일 월성 1호기 원전 관련 기소된 산업통상자원부 공무원들이 원전 관련 자료 삭제 목록에 북한 원전 건설 및 남북 에너지 협력 관련 문건이 파일이 다수 포함된 것이 드러나서 논란이 되었어요. 그래서 31일에 국민의힘이 문재인 대통령이 직접 답변하라 했는데, 통일부는 2018년 4.27 남북정상회담 때 북에 건넌 한반도 신경제 구상에는 원전 내용 관련은 전혀 없다. 그리고 산업통상자원부도 아이디어 차원에서 검토한 검토 자료일 뿐이다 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2월 1일 국민의힘이 원내대표 정례회동에서 북한 원전 건설 추진 의혹에 대한 국회 국정조사를 공식 요구했고요. 뭐 항상 뭐만 있으면 국정조사예요. 문재인 대통령은 구시대 유물 정치로부터 정치를 후퇴시키지 말라고 뭐라고 당부?
불만이죠. 불만을 표출한 거죠. 산업부는 북한 원전 건설 문건을 원문을 전면 공개했습니다. 자, 그래서 서로의 입장이 다르긴 하죠. 자, 국민의힘 대변인은 문재인 대통령이 2018년 4월 1차 남북 정상회담 당시 김정은 위원장에게 건넨 한반도 신경제 구상안 USB 저장 장치를 공개해라 라고 했어요. 근데 윤건영 민주당 의원 당시에는 청와대 국정상황실장은 정상회담에서 원전은 논의된 바도 없고 거론된 적도 없다. 그리고 USB를 걷는 것과 관련해서는 일종의 에너지 협력이 포함된 신경제 구상 자료를 전달한 것뿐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인영 통일부 장관도 한반도 신경제 구상 관련해서 40여 쪽 분량의 자료를 긴급 검토했지만 원전의 원자도 없었다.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서비스업 생산지수 업종별 증가입니다. 통계청하고 여행업계에서 같이 냈어요. 자, 이거는 코로나 영향이 가장 크겠죠. 보면은 가장 업종별이 아주 타격을 입은 게 면세점, 여행산업, 항공여객, 운송업, 그리고 기타 신체관리 서비스업, 영화관, 항공운송 서비스업, 엄청나게 거의 다 여기 보면은 다 그겁니다. 여행 관련해서 여행 서비스업 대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수혜를 증가한 곳이, 생산지수가 증가한 곳이 아니라 무점포 소매업, 사람 대면을 안 해도 되니까 부동산 중개 및 감정평가하고 인터넷 쇼핑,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증권 및 선물 중개업이다. <laughs> 증권이 핫하니까. 그리고 아파트 분양가 대비 매매가 높, 아, 목이, 잠시만, 목이 계속 안 좋아요. 대비 매매가 높은 지역. 이거. 자, 일일 부동산 114에 따르면 지난해 전국 아파트의 3.3제곱미터당 평균 매매가는 1,692만 원으로 분양가는 1,398만 원으로 각각 파악돼 차이는 294만 원에 이르렀다. 특히 서울과 세종은 작년에 매매가와 분양가의 격차가 최대로 벌어졌다. 서울하고 세종이요. 여기가 말 그대로 분양가와 매매가가 차이가 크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차기 대선 선호도 조사 결과, 간단히 얘기하면 이재명이 엄청 올랐고, 대폭 올랐고, 윤석열이 대폭 떨어졌고, 이분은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laughs> 그렇죠? 물론 이게 확 떨어졌어요.
자, 그리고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한 주요 종목 보면요. 자, 증가율이 뭐냐? 아, 증가율이구나. 증가율이 보면요. 네이버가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하니까 증가율이 904 퍼센트인가? 903. 아, 증가율이 90, 아, 그냥 읽을게요. 904. 아, 퍼센트구나. NC소프트가 3232%. 그리고 카카오가 469. 셀트리온이 요즘 그 코로나 치료 때문에 근데 별로 안 된다. 이게 31. 그리고 코스포 케미칼 154. 기업은행이 173. NC소프트 짱이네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